예수님 아니면 안된다는 믿음. 이에 더러운 귀신 들린 어린 딸을 둔 한 여자가 예수의 소문을 듣고 곧 와서 그 발 아래 엎드리니 그 여자는 헬라인이요 수로보니게 족속이라. 자기 딸에게서 귀신 쫓아주시기를 간구하거늘. 마가복음 7장 25절로 26절. 수로보니게 출신의 이방 여인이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녀에게는 더러운 귀신이 들려 고통받고 있는 딸아이가 있었습니다. 그러던 차에 예수님의 소문과 동네에 오셨다는 이야기를 듣고 수소문하여 예수님 계신 곳을 물어물어 찾아온 것 같습니다. 그녀는 예수님을 뵙자마자 그대로 발 아래 엎드립니다. 그러고는 딸에게서 귀신을 쫓아주시기를 간절히 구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자녀로 먼저 배불리 먹게 할지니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여자가 대답하여 가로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상아래 개들도 아이들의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마가복음 7장 27절로 28절. 그런데 예수님의 반응은 너무나 차가운 반응이었습니다. 자녀인 유대인의 떡을 취하여 개들인 이방인에게 주는 것이 마땅하지 않다는 매정한 말로 여인의 요청을 무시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본심이 아니었습니다. 주님은 여인의 마음을 확인하고 싶으셨던 것입니다. 여자가 대답하여 가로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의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이 말을 하였으니 돌아가라. 귀신이 네 딸에게서 나갔느니라 하시매 여자가 집에 돌아가 본즉 아이가 침상에 누웠고 귀신이 나갔더라. 마가복음 7장 28절로 30절. 주여 옳소이다마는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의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개 취급을 당하면서도 오히려 더 겸손히 낮아져서 땅바닥에 떨어진 떡 부스러기라도 좋으니 긍휼을 베풀어 달라는 여인의 태도에 예수님의 입가에 미소가 번졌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늘 그러셨듯이 원래의 본심을 나타내시며 귀신 들린 딸을 고쳐주십니다. 예수님께서 수로보니게 여인의 믿음을 칭찬하신 이유는 그녀에게 있어서 예수님은 절대적으로 붙잡아야 할 최후의 소망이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예수님 아니면 답이 없다는 믿음. 이러한 절박한 믿음을 주님은 기뻐하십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내 선에서 처리하고 내가 할 수 없는 일만 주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의 모든 순간마다 주님 없이는 한순간도 못 산다는 절박함으로 주님께 나아가는 것이 주님이 원하시는 믿음임을 배웁니다. 오늘도 수로보니게 여인의 절박함으로 주님의 은혜를 붙잡고 살아가야겠습니다.